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업 가치 평가의 기본 PER과 PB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PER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. 주식 가격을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인데요. 쉽게 말해 이 회사의 순이익 대비 주가가 얼마나 높은가를 보여줍니다. PER이 높다면 주식 가격이 순이익에 비해 고평가되었다는 의미일 수 있고 낮다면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PER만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. 같은 산업 내 다른 기업들과 비교하고 과거의 PER 추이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PBR 주가 순자산 비율입니다. 주식 가격을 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값으로 이 회사가 가진 순자산 가치에 비해 주가가 얼마나 높은가를 나타냅니다. PBR이 1보다 작다면 주가가 순자산보다 낮게 평가된, 즉 저평가 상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PBR은 특히 자산 가치가 중요한 기업, 예를 들어 부동산 관련 기업이나 자산이 많은 기업을 평가할 때 유용합니다. PBR 역시 산업별, 기업별로 비교 분석하여 판단해야 합니다. PER과 PBR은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데 유용한 지표이지만 만능은 아닙니다. 기업의 성장성, 재무상태, 산업 환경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. 또한 PER과 PBR 외에도 EV/EBITDA, PSR 등 다른 가치 평가 지표들을 함께 활용하면 더욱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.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